전하, 역사의 성군으로 기록되는 것이 그리도 중요하십니까? 백성을 위해 성군이 되고 싶으신 거 아니었습니까?
결국 같은 얘기 아닌가?
아니요. 지금 전하는 말로만 성군 성군 하실 뿐 행동은 선왕의 그늘을 벗어나려는 아이가 싸웁니다.
홍수찬!
백성을 위한다는 핑계로 그저 후세에 이름을 알리고 싶으신 겁니까?
자네의 말이 비수같이 꽂히네.
어릴 적 당신 꿈 왕이 되는 것, 무사히 자리 앉아 성군 되는 것, 어릴 적 나의 꿈 그걸 보는 것, 묵묵히 당신 가는 길 지켜주는 것, 그 꿈이 채찍되고 그 꿈이 독이 되어 그 꿈이 할퀸 상처 이제야 돌아보니 왕이 되소서. 진정한 왕, 그것이 그대의 소명. 꿈을 꾸소서. 영원한 꿈, 그것이 우리의 기록. 전하, 저를 똑바로 보십시오. 제 얼굴이 보이십니까? 그러니 이것은 꿈입니다.
결국 그러한가?
왕이 되소서. 진정한 성군, 이것이 남겨진 소명.
꿈을 꾸소서. 불멸의 꿈. 이것이 역사에 남겨질 기록.